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오십보 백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십보 백보를 한자로 보시겠습니다. 오십보 백보, 이 한자는 다섯 오자입니다. 이 한자는 열십, 이 한자는 걸음보, 이 한자는 일백, 백, 이 한자 걸음보자입니다. 그래서 오십보 백보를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오십 걸음과 백 걸음 그런 뜻이죠. 그거나 이거나 마찬가지라는 뜻으로 오십보 백보라는 말을 씁니다. 피차의 차이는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같다는 뜻이죠. 백 보면 오십 보의 배가 되는데 어떻게 마찬가지일 수가 있을까요? 원래는 오십 보소 백 보였습니다. 오십 보소 백 보를 보시겠습니다. 오십 보소 백 보. 이 한자는 웃을 소자입니다. 또 웃음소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오십 보가 백 보를 보고 웃는다 그런 뜻입니다. 오십 보가 백 보를 보고 웃는다. 즉 오십 보를 도망친 사람이 백 보를 도망친 사람을 보고 겁쟁이라고 비웃는다는 비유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결국 도망친 건 마찬가지이니까 오십 보 백 보를 따질 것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맹자 양혜왕 상에 있는 양혜왕과 맹자와의 대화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맹자 보시겠습니다. 맹자. 맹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인물입니다. 어릴 때 공자를 숭상하고 공자의 사상을 발전시켜서 유학을 후세에 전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친 인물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는 성선설을 주장했고, 또 지금의 천자가 포악무도해서 백성과 하늘의 뜻을 저버렸을 때 새로운 천명을 받은 사람이 그 왕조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역성혁명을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양혜왕은 맹자에게 자기 자랑과 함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과인은 나라 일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 해에 흉년이 들면 그곳 백성들을 하동으로 옮깁니다. 과인 보시겠습니다. 과인. 과인은 과덕지인의 준말입니다. 덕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군주가 자기 자신을 낮추어 이르던 말입니다. 하동의 곡식을 한해로 옮깁니다. 그리고 하동이 흉년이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백성들의 곡식을 옮기고 또 백성들도 옮기곤 합니다. 이웃나라의 정치를 살펴볼 때 과인처럼 마음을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웃나라 백성들이 더 줄지도 않고 과인의 백성이 더 많아지지도 않으니 어찌된 일입니까? 맹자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왕께서 전쟁을 좋아하시니 싸움으로 비유를 들겠습니다. 북을 크게 울려서 양쪽 군사가 서로 접전을 한 끝에 갑옷을 버리고 창을 끌고 달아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때 백 보쯤 가서 걸음을 멈추고 혹은 오십 보쯤 가서 걸음을 멈추는데 오십 보에서 걸음을 멈춘 사람이 백 보를 달아난 사람을 보고 웃는다면 이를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비록 백 보는 아니더라도 달아난 것은 역시 달아난 것이니까요. 왕께서 만일 오십 보로 백 보를 웃는 것이 옳지 못한 줄 아신다면 백성이 다른 나라보다 많아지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그런 다음 맹자는 근본적인 정치개혁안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농사의 때를 놓치지 않게 하면 곡식을 이루 다 먹을 수가 없고, 눈이 촘촘한 그물을 못에 넣지 않게 한다면 물고기를 이루 다 먹을 수 없고, 크고 작은 도끼를 든 사람들을 때를 맞춰서 산림에 들어가게 하면 재목을 이루 다 쓸 수 없을 것입니다. 곡식과 고기와 자라를 이루 다 먹을 수 없고 재목을 이루 다 쓸 수 없다면 이것은 백성들로 하여금 살아있는 사람을 봉양하고 죽은 이를 장사 지냄에 유감이 없도록 할 것이니, 살아있는 이를 봉양하고 죽은 이를 장사함에 근심이 없도록 하는 것이 왕도의 시작입니다. 왕도는 왕도 정치와 뜻이 같습니다. 왕도를 보시겠습니다.
왕도는 유교에서 중요한 정치사상입니다. 군주가 공평하고 사사로움이 없는 태도로 정치를 운영하여 이상적인 사회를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백성들의 인간적인 삶을 보장하기 위한 방법으로 강력한 힘이 되어주었던 정치사상입니다. 개, 돼지가 사람의 음식을 먹어도 단속할 줄을 모르고 도로 위에 굶어 죽은 시체가 있어도 나라 창고를 열 줄 모르고 사람이 죽거든 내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흉년이 그렇게 한 것이라고 하니 이것은 사람을 찔러 죽이고 내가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병기가 그렇게 한 것이라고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왕이 흉년 탓을 하지 않으면 이 천하의 백성들이 왕의 나라로 올 것입니다. 결국 근본적인 정치 계획을 꾀하지 않고 지역 말단적인 임시방편 같은 것으로 효과를 바란다는 것은 오십 보를 달아난 군사가 백 보를 달아난 군사를 보고 웃는 어리석은 짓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거의가 이런 과오를 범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오십 보 백 보가 사용될 수 있는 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술 발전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환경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오십 보 백 보의 차이뿐이다. 도덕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의 행동과 그녀의 행동은 오십 보 백 보의 차이뿐이다. 그 두 정치인은 정책 차이가 있긴 하지만 결국 오십 보 백 보의 차이뿐이다. 수고하셨습니다.